네, 안녕하세요. 수학하도록 할게요. 오늘도 힙돌이와 함께 즐거운 하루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안녕, 힙돌이. 힙돌이, 넌 힙합을 하는 힙돌이죠. 오늘 우리는 어디 할 거냐면은 교과서는 102, 103쪽을 할 거예요. 102, 103쪽을 할 거고, 그리고 익힘책은 어디를 할 거냐면 64, 65쪽을 해볼 거예요. 자, 익힘책은 64, 65쪽을 할 거고 전체적으로는 세 번째 시간이에요. 그래서 3차시, 3차시는 무엇이냐? 정사각형 6개로 둘러싸인 도형을 알아볼까요를 하는데 우리 익힘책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밤. 자, 직사각형 6개로 둘러싸인 도형을 알아볼까요? 지난 시간에 선생님하고 직육면체 만들어 봤던 거 기억나나요? 직사각형 6개로 둘러싸인 도형을 뭐라 합니까? 직육면체라고 합니다. 자, 모르면 지금 머릿속으로 팍팍 외워두세요. 머릿속에 쏙쏙 넣어주세요. 자, 2번입니다. 네모 안에 직육면체 각 부분의 이름. 자, 여기는 제일 먼저 알 수 있는 거는 요거죠. 이렇게 널따란 거. 여긴 뭐라 하냐면 면이라 해요. 면. 면. 읍면 단위, 예를 들어서 무슨 면 무슨 면 아니고요. 라면 아닙니다. 자, 그리고 자, 면과 면이 만나는 곳을 해볼게요. 얘가 이제 여기가 면이잖아요. 또 여기도 면이잖아요. 만나는 곳은 어디냐면 만나는 곳은 여기에요. 여기를 우리가 뭐라 하냐면 모서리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모서리에 머리를 꽝 찌면 피가 콸콸 나요. 자, 그리고 어떻게 되냐면 여기에 모서리끼리 만나는 점이에요. 여기를 뭐라 하냐면 여기를 꼭지점 이렇게 얘기를 하죠. 꼭지점, 꼭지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3번이에요. 어차피 똑같은 문제인 것 같아요. 네모 안에 알맞은 말을 써 넣어보세요. 직육면체에서 선분으로 둘러싸인 부분을 뭐라 하나? 선분으로 둘러싸였어. 이렇게 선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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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분 이렇게 둘러싸인 부분은 뭐라 하냐면 면이라고 합니다. 면, 라면. 면과 면이 만나는 선분을 뭐라 해요? 면과 면이 만났어. 여기서 만날 수 있죠. 얘도 면이고 얘도 면이니까 여기서 선분이 이렇게 만나면 얘는 뭐냐면 모서리. 아까 말씀드린 모서리에 머리를, 아, 몰이 아니고요. 모서리. 모서리에 머리를 받치면 머리가 터져요. 모서리와 모서리가 만나는 점을 꼭지점이라고 해요. 꼭지점. 왠지 그 저기 뭐야, 맞춤법을 틀리게 생겼죠. 꼭 지점이라고 쓰고 싶지 않나? 자, 그림을 보고 직육면체를 모두 찾아 동그라미 펴세요. 직육면체라고 하는 것은 사각형, 직사각형, 6개라고 했어요. 여기 원이 보이니까 넌 땡, 넌 딩동댕, 너도 딩동댕. 얘는 틀렸어요. 왜냐면 얘는 직사각형이 아니거든. 넌 땡. 얘도 직사각형이 아니니까 땡. 그래서 이렇게 두 개. 자, 직육면체에서 보이는 면, 보이는 모서리, 보이는 꼭지점. 이게 중요한 게 보이는 면이에요. 보이는. 자, 보이는 면은 몇 개야? 1, 2, 3, 3개. 보이는 모서리는 어떻게 돼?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9개. 보이는 꼭지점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개. 이렇게 쓰면 되겠죠. 참 쉽죠. 자, 도형이 직육면체가 아닌 이유를 써보세요. 너무 쉽죠. 여기 옆면이 여기 면이 어때요? 직사각형이 아니기 때문이죠. 이렇게 쓰면 되겠다. 직육면체는 직사각형으로 되어 있어야 하는데 위의 도형은 직사각형이 아닌 것이 있다. 아닌 것이 있다. 하트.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아요. 그쵸? 그럼 다 했나 보다. 자, 그럼 오늘은 무엇인가 한번 보겠습니다. 직사각형, 이번엔 정사각형이네. 정사각형 6개로 둘러싸인 도형을 알아볼까요? 이럴 때 뭐라고 대답해요? 네, 하트. 자, 직육면체 모양의 특징을 알아봅시다. 직육면체 특징은 직사각형으로 되어 있는 것이죠. 직육면체의 공통점을 말하자면 면이 모두 직사각형으로 되어 있어요. 직사각형으로 되어 있다오. 하트. 자, 위의 세 직육면체 중 모양이 다른 하나를 찾고 다르다고 생각한 이유를 써보세요. 뭐 이거 뭐 답을 거의 뭐 유도, 나는 없는데 다 똑같이 생겼다는데. 근데 이제 여기서 문제에서 유도하는 건 아마 이거겠죠. 나겠죠. 나라고 쓴 다음에 자, 모두 이제 정사각형으로 되어 있다. 정가 뭐야? 정가. 정가 뭡니까? 정사각형으로 되어 있어요.
자, 정사각형 6개로 둘러싸인 도형을 뭐라 한대요? 자, 정육면체 머리에 쏙쏙 넣어줘야겠죠. 정육면체라고 합니다. 주사위 있자, 주사위. 그런 것들이 정육면체죠. 정육면체의 특징을 알아보세요. 면의 모양과 면 모서리, 꼭지점의 수를 알아보세요. 근데 이거 똑같아. 면의 모양은 당연히 뭐겠어? 당연히 정육각형, 아니 뭐 정육각형이 정신 나갔네. 정사각형이죠. 정육각형이면 큰일 나요. 자, 면의 수 같은 경우에 보면은 하나, 둘, 셋 보이는 거죠. 하나, 둘, 셋. 그리고 안 보이는 거 하나, 둘, 이게 좀 안 보이나? 하나, 둘, 셋 해서 보이는 이제 면의 수는 6개고요. 모서리도 똑같아요. 모서리의 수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게 보이는 거고, 안 보이는 거는 이제 9개 했잖아. 10, 11, 12, 12개, 12개. 꼭지점의 수는 몇 개야? 꼭지점의 수는 이제 여기서 잡아보면 되지. 다른 색깔로 해볼까? 뭐 어떤 색깔로 할까? 약간 좀 회색? 오케이. 하나, 회색으로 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나 뭐 잘못했어. 여기가 겹치는 앤데. 선생님 다시 그릴게요. 바보같이 뭐 잘못했어. 예쁘게 그려야 하기가 예쁜데 안 보이는 거는 이렇게 해야지. 자, 하면 이렇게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8개죠. 8개. 8개. 자, 모서리의 길이를 알아보세요. 근데 다 정사각형이니까 당연히 모서리의 길이는 어때요? 모두 같다. 이렇게 쓰면 되겠죠. 정육면체의 특징을 이야기해 보세요 라고 하면은 직육면체와 아이고야, 직육면체와 뭐 면, 모서리, 꼭지점의 수는 같지만 뭐가 다른 거야? 면이 정사각형으로 되어 있음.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아요. 직육면체 모양과 정육면체 모양을 찾아봅시다. 얘는 직육면체죠. 얘는 아니고요. 왜냐면 원이 있잖아, 원. 그리고 얘는 정육면체겠네. 얘 동그라미 치고 얘는 정이라고 써야지. 정형도는 아니고요. 얘는 직육면체, 얘는 정육면체인 것 같아요. 정. 넌 아니야. 면이 여기 면이 삼각형이잖아.
직육면체는 가. 근데 이게 어쨌든 직사각형 안에 정사각형이 들어있기 때문에, 직사각형 안에 정사각형이 들어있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들어오는 무슨 말이냐면은 이제 다도 얘 다도 직사각형이 된다는 거지. 가다 라마 이게 다 포함이야. 포함인데 이제 중요한 거는 여기 안에 정육면체만 찾으면 다고 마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지. 포함 관계로 봤을 땐 이런 거예요. 여기 이제 여기가 직육면체가 더 큰 거야. 직육면체가 더 크고 이 안에 정육면체가 들어있는 거죠. 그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실생활에서 직육면체 모양과 정육면체 모양을 알아보자라고 했는데 뭐야? <laughs> 실제 생활에서 알아봐야 돼? 선생님 직육면체 뭐, 직육면체 휴대폰 뭐, 휴대전화, 교과서, 또 뭐 있을까? 선생님이 지금 딱 돌아보니까 딱상 보기 뭐 사물함? 그리고 정육면체는 나는 저 주사위밖에 모르겠어. 주사위. 직육면체와 정육면체의 공통점과 차이점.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잖아요. 그 뭐야? 공통점은 뭐가 같아? 모서리, 면, 꼭지점의 수가 같아. 그지? 근데 차이점은 뭐가 다르냐면 면의 모양이 다르지. 면의 모양. 직육면체는 직사각형이고 정육면체는 정사각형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고 얘기를 했어요. 여기까지야? 별로 많지 않군요. 별로 많지 않아요. 오늘 여기까지 할 거고요. 그러면 이제 과제는 익힘책 요거 해보면 되겠네요. 오늘 별로 안 걸린 것 같은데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하고 마칠게요. 안녕.